야마, 구악이다.
감염된
아, 젠장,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다. 오, 오, 아씨,
여러분 어디 숨으셨나요?
놀랬잖아.
어디 있는지 알려주면 한 방에 보내줄게.
야, 누구야 너? 아, 참찬이구나.
아니야, 너 불 켜고 다니지 말라고.
아니, 너무 안 보여. 너무. 옹기종
하지 말라고. 그런 그런 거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
옹기종 옹기종기 모여있는.
<laughs>
그런 거 말하면 안 돼.
아니, 어차피 움직일 거잖아. 난 움직일 거야. 나 먼저 간다.
일 분 십 초.
여러분 어디 있어요? 힌트 좀 주세요.
오.
어? <laughs> 아, 아 뭐야?
돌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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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어딨어? 돌격!
야, 이건 뭐야?
죽여!
아니 알고 있었는데.
나이스.
아니 앞에서 앞에 저 머리 뭔데?
아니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.
아니,
존나 웃기네. 아, 이거 너무 웃긴 거 아니냐 솔직히? 너코가 머리 나와 있는 거 죽인 것도 웃겼는데 우리가 씨발 뛰어나가서 죽인 것도 존나 웃겨. 사냥에 나서야겠구만.
안 나서도 되긴 해.
너네들이 아쉬워할 것 같아서.
에이, 그런 걸로 뭘.
너네 또 세 명 모여있거나 이런 건 아니지?
아, 어, 나
<laughs> 이단 소장들 불빛 보이면 무조건 가서 때리고 보는.
<laughs>
<laughs> 어이 어이 건우야로! 어딜.
무슨 일이야?
아니 에반데.
어이 어이. 아니 이거 slasher가 긴장을 해야 되는 입장이 되니까 이상해지는데 뭔가?
<laughs>
<laughs>
이게 뭔가 아닌데 이거. 문이 열립니다. 오, 오, 내 뒤에 있었어. 이, 오, 뭐야 이거? 우와! 이 새끼가, 이 새끼가. 어이 새끼.
아니, 나 의자 의자가 막았어.
와, 야, 씨. 암살, 암살 준비하는 거 봐. 존나 무섭네, 씨. 아, 야, 이거 술래가 더 안 좋은 거 같아요.
아니 그타 애들 왜 이렇게 멍청하냐.
나 일 인칭으로 하고 있는데 존나 무서워 이거.
슬래셔가 무서우면 어떡해.
아니 이거 slasher가 진짜 존나 무섭다고.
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거든.
어, 그니까. 이 주변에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슬슬. 오, 불 꺼지면 안 돼. 오! 여기 왜 문이 열렸지? 여기 왜 문이 열렸을까? 오!
돌격!
오! 오! 씨, 존나 무서워. 아, 씨.
<laughs>
아니 미친놈들.
돌격!
미친놈들인가?
아, 이걸 다 안 가냐.
야, 야, 그 와중에 돌격해놓고 두 명 안 오는 거 뭐야?
그니까.
그, 죽어!
아니야, 그걸 왜 왜 왜 들어간 거야?
죽어! 아!
잡았다, 잡았다, 나이스.
야, 야, 슬래셔 진짜 일 인칭으로 한 번만 해봐. 존나 무섭거든? 진짜 지옥이야. 존나 무서워, 진짜. 아, 야, 이거 너무 안 보인다, 이건. 너무 근질근질해. 후레시키고 싶어가지고.
오!
오케이, 한 명 보냈고.
왜 괜히 나대다가 죽은 거야, 젠장.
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넘어가 주시면 안 될까요?
야!
오, 이겼노.
아, 한 번, 한 대 맞췄는데 왜 안 되지?
큰일 날 뻔했다.
<laughs> 이게 뭐냐고 이게.
아, 근데 나 슬래셔 하기 싫은데. <laughs> 너무 무서워 이거.
<laughs>
야, 잠깐만.
야,
아! 이 새끼가! 아! 도망쳐! 아니 씨.
어디요?
문틈 사이로 빛이 나와.
<laughs>
문틈 사이로.
아. 문틈 사이로 그냥 서로 대치하는 게 보여.
문틈 사이로 빛 들어오는 거 존나 무섭네. 아, 사람 소리인지 모르겠어.
오, 야, 튀어 튀어 튀어. 슬래셔다. 방금, 방금 슬래셔다 튀어라고 한 거야 내가.
슬래셔가 도망자 되고 도망자가 슬래셔야 돼.
정찬아.
갑자기 구악이 급발진하는 거 보면은 이게 뭔가 있어요.
정찬아, 정찬아. 인기 없다, 인기.
원 플러스 원인가 봐. 원 플러스 원인가 봐.
정찬이 돌 개꿀.
갑자기 안 보이니까 더 무섭네.
아, 이거 불 꺼진 게 더 재밌는데 근데?
어씨, 이걸 찾기 힘들다잉. 슬슬 슬슬 조심해야 돼.
사냥
아이,
오, 사.
시간이다. 슬래셔 씨.
오,
아까 전에 제 옆에 바로 옆을 지나가고도 못 찾은 슬래셔 씨.
슬래셔 숨는다. <laughs>
슬래셔 씨! <laughs>
뭐야 이거.